그 잭슨홀 미팅이 금요일에 있는데, 자, 이게 과연 그 뭐 증시의 호재로 작용할 거냐 아니면 뭐 악재로 작용할 거냐, 뭐 이거를 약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, 저는 기본적으로 이번에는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많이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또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들을 파월 의장이 해줄 것 같아요. 작년 FOMC 때도 파월이 갑자기 막 급진적으로 막 비둘기파적인 발언들을 막 이렇게 막 쏟아내면서 그때 굉장히 좀 증시가 많이 올랐었잖아요. 이번에도 그 뭔가 펼쳐지는 상황들이 괜찮지 않나? 일단 이번에 좀 고용 수치가 예상치를 꽤 크게 하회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어쨌든 다음 주에는 목요일까지는 지지부진하고 갈 것 같긴 하고요. 이제 금요일을 기점으로 뭔가 좀 기대볼만 하지 않을까. 저는 이번 파월의 메시지 롱으로 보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렇게 뭐 트럼프 행정부 인사들이나 뭐 트럼프 대통령이나 워낙 대놓고 푸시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까지 뭔가 파월이 자존심을 뻗대면서 그 매파적으로 나오기는 조금 힘들 거로 생각을 합니다.